Vue.js가 뭔지부터 알아봅시다. Vue.js는 동적 웹사이트를 만드는 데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Vue.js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reactivity입니다. A라는 변수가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얘의 값은 10이고요. 이 A의 값을 표시하는 텍스트 박스를 하나 설정합시다. 이제 A의 두 배를 곱한 값을 B라고 해둡시다. B의 값은 20이겠죠. 코드로 나타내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제 A에 20을 대입해 봅시다. B의 값은 변경한 적이 없으니 그대로 해야겠죠? 그런데 Vue.js에서는 A에 20을 대입하면 B가 40으로 바뀝니다. 어찌 보면 엑셀이랑 비슷하죠. jQuery 같은 걸로 이거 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을 한다, 이런 연관관계들을 코드로 일일이 써야 되는데 Vue.js에서는 이거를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Vue.js를 쓰면 동적 웹사이트를 만들기가 더 편하다고 하는 겁니다. 일단 오늘 reactivity를 쓰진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 개념을 알아두고 가면 좋겠죠. 자, 프로젝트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 Windows 터미널 띄우고요. Vue create project명으로 프로젝트를 만듭시다. 여러 옵션들이 있는데요. 일단 저희는 manually로 가겠습니다. 옵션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많으니까 일단 여기 영상에서 나온 대로 따라해 봅시다. 여기에서 TypeScript, CSS, unit testing 세 가지를 넣어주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요. TypeScript는 자바스크립트의 정적 타이핑을 도입하는 도구입니다. 이거 버그 잡을 때 진짜 도움 많이 됩니다. CSS preprocessor는 CSS 쓰는 거 도와주는 애들이고 unit testing은 곧 다룰 겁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Vue 3 선택하시고요. 이거는 아니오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아니오고요. CSS는 Sass랑 SCSS 쓰고요. 이건 코드 자동으로 예쁘게 해주는 건데 저희는 그냥 standard config 쓰겠습니다. 여기선 둘 다 선택해 주시고요. Unit testing은 Mocha Chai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프로젝트 생성해 주시고요. 프로젝트를 생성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 좀 skip하고요. 생성되었으니까 VS Code 열어줍니다. 열렸고요. 이제 코드 좀 보겠습니다. 먼저 dict라는 폴더 하나 만들고요. 영단어 모음집이 Hunspell이라고 하나 있습니다. 저희는 그거 쓸 거고요. 구글링하면 GitHub이 하나 나오는데 클릭해 줍시다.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사전 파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Raw data 찾아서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VS Code에 파일 하나 만들어서 내용 붙여놓고 저장해 줍시다.
자, 단어는 모았습니다만 여기 단어 데이터들이 좀 더러워요. 뒤에 품사도 붙어있고 대문자, 소문자도 섞여있고 그렇습니다. 얘네를 사용하기 전에 좀 다듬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파이썬 사용해가지고 이 단어들 좀 전처리 좀 해주겠습니다. 파일명은 preprocess.py라고 지을게요. VS Code에는 Jupyter를 간이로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py 파일에서 Jupyter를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파이썬 설명을 할 필요는 없겠죠. skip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JSON 파일이 하나 준비가 되었고요. 지금부터는 unit test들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src 폴더에 테스트 폴더가 있는데 여기 dict.spec.ts라고 만들어 줍시다. 원래 예시로 있던 파일을 적당히 수정해가지고 테스트 파일을 만들 겁니다. 저희는 TDD라는 방법론을 사용할 겁니다. TDD는 테스트를 먼저 만들고 그거를 만족시키는 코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아까 사전에 보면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여러 길이의 단어들이 마구 섞여 있었어요. 저희는 다섯 글자짜리 단어만 떼내는 method를 만들 겁니다. method 이름은 getWordsByLength로 하겠습니다. unit test 이름은 dict로 지어주겠습니다. unit test를 어떻게 만들 거냐? 다섯 글자짜리 단어를 충분히 잘 가져와 주는지 테스트하면 되겠죠. 테스트는 이런 방식으로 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단어가 길이가 5인지, 두 번째로 이게 애플이라는 다섯 글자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지 봅니다. unit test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무 코드도 안 짜놨기 때문에 아마 unit test가 실패할 겁니다. 이제 dictionary 폴더에 index.ts 하나 넣어두고요. 코드를 짜봅시다. array에 filter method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에 모아둔 Hunspell dictionary를 require 해주고요. 경험상 JSON 같은 경우는 require 하는 게 import 쓰는 것보다 더 나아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은 필터로 길이에 따라 걸러주고요. 이렇게 저장해주면 테스트를 통과하게 됩니다. 딱히 refactoring 할 건 없어 보이고 사이클 한 번이 끝났습니다. 길이 6짜리도 테스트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역시 통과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Vue.js 설명 그리고 Vue.js 프로젝트 만들었고 단어 모아가지고 단어 불러오는 함수까지 제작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Wordle의 핵심이죠. 채점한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